날개의 자본, 능지형 리더의 막강한 팀들까지 갖춰진 환경을 보면 꿀릴 게 전혀 없는 N사인데 왜 만들어 놓은 에고 장비는 저리 약해 보일까요? 오늘은 N사가 추출한 에고 장비에 대해 알아보죠. 아니 근데 얘가 하고 있는 결짝 자세부터 보세요. 이따 식으로 쥐고 쏘는데 어떻게 강하게. 지난 영상에서 로보토미가 만든 것들 중 하나인 환상체산 에고 장비에 대해 설명을 했었는데요. 한마디로 감당만 된다면 그걸 손에 쥔 것만으로 해당 장비를 어떻게 다룰지를 알게 된다는 전투무기로선 확실히 사기적인 성능이란 거죠. 대표적인 예시로 사장의 기술예방연합이 있었죠. 전투로만 보면 고개가 갸웃거리는 수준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전투에 대해선 문외한이던 연구원들을 어엿한 전투원으로 탈바꿈시킬 정도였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게 되죠. 엥? N사 에고 장비 패시브엔 적성에는 맞지만 경험이 적어서 사용이 익숙하지 않다고 했는데? 분명 로보토미처럼 환상체에서 추출을 했을 테고 제대로 모티브의 공격들이 잘 구현이 됐음에도 다른 장비처럼 숙련도를 요구하고 있었는데요. 미숙함에도 가주대전에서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확연하게 눈에 띄는 전투력을 갖고 있긴 했지만 엄연히 로보토미의 에고 장비랑 달랐기에 단순히 N사의 기술력 부족 때문인가 싶었는데 문득 불안정한 에고 감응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무엇에 접촉하여 마음에 따라 움직인다라는 뜻은 그저 입고 휘둘렀던 로보토미의 장비와는 달리 스스로 깨우친 에고와 비슷한 인상을 받았죠. 거기에 구보가 있던 의미심장한 말들을 더하니 더더욱 묘한 위화감이 이어질 뿐이었는데요. 에? 단순히 에고 장비를 장착할 능력이 없어서 성능을 온전히 못 끌어낸 거 아닌가요? 총의 파지법도 모르는 듯 보인 구보면 또 몰라도 나름 가시집안에서 자랐던 가환 일 예정에게 능력적인 결함이 있을 거란 생각은 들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구보가 말했던 에고를 선택한 건 본인이 아니라 배정받은 것 같다는 소리에서 패시브에 있던 침식은 그저 체력만 깎였을 뿐 칠장의 완전 침식과는 인상이 또 달라 보였기에 어쩌면 이건 캬로맨의 간섭이 아닐까 싶더군요. 검 하나 믿고 특색인 베르길리우스에게 덤비는 둥 가끔 삽질로 인해 목숨이 위험할 때를 제외하면 자신의 뜻을 위해 냉철하게 행동하던 구보에게 우연이란 상당히 찾아보기 힘든 요소인데요. 그런 그가 목숨과 계획을 걸고 도박에 나섰다? 심지어 이런 기능은 옆에 있던 가완조차 몰라서 만약에 방어막이 작동하지 않아 그대로 졌다면 잘해봐야 생포당해 림버스로 이송당한 다음 N사의 특이점과 큰 계획들이 탈탈 털리면서 로켓단 미만의 잡병애와 피로 전락하고 끝났겠죠. 누군가의 선택, 불안정한 에고, 문득 뜬 발상 등 이런 요소는 구보보단 캬로맨에 더 가깝긴 하죠. 거기에 작정하고 현실에 간섭을 시작한 결과 깨달음 하나 없는 상태에서 개사기에 굴러도 도시의 탑에 군림했던 도서관이 있기도 했었고요.
에? 그래서 구보의 방어막은 대체 뭐였던 건데요? 공격, 방어 레벨의 정상화를 깨우친 단테부터 나름 강력해진 수감자들까지 손 하나 댈 수 없고 자신들의 행동에 아무 간섭도 받지 않는 점에서 마치 뒤틀림이 발생했을 때를 떠올리게 했죠. 육참골단의 앵두만 해도 상대가 뒤틀리된 다가가서 대화 가로치고 물리를 시전하면 해결이었지만 육 장에서 힌들리가 본격적으로 뒤틀렸을 때는 다가가는 것조차 불가능한 결기가 만들어졌는데 구보의 방어막은 이걸 구현한 것 같더군요. 처음엔 파우스트의 말처럼 추출 기술이 좋아졌나 싶었지만 추출을 잘했으면 숙련도가 필요 없었고 구보가 노리고 방어막 기술을 설치해뒀더라면 당연히 가완에게도 이러한 정보를 공유했을 테니 이걸 노렸다는 건 어디까지나 허세에 가깝겠죠. 그렇기에 갑자기 에코 장비에서 튀어나온 장벽은 지멋대로 사는 환상체들을 좋아했을 캬루멘이 시험삼아 간섭한 불안정한 장비가 아니었을까요? 그러다 적당히 구보에게 귀뜸만 짧게 해준다면 본능에 충실한 에코 장비를 널리 퍼뜨릴 테니까요. 현재 캬루멘은 보라눈물보다 더 지대기급이라서 지분이 많아지는 게 그닥 좋게 보이진 않았음에도 이렇게나 위와 감의 아다리가 맞아떨어진다면 이번에도 이 말을 외치는데 주저가 필요 없겠죠. 젠장 캬루멘! 림버스에 와서도 또 너냐!